하수고수 나누기가 이게 어렵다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한두 번밖에 안 해본 사람이 수십 번 해본 사람보다 더 득을 볼 때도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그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뭐든지 뭐 한 분야에 잘하는 사람이 있다. 이거에 대해서 그냥 얘기를 할 거예요. <laughs> 부동산 분야에 대해서. 그러니까 부동산이라고 하면은 아, 부동산 고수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너도 그 부동산 고수에 대해 고수라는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지?
네, 많이요. 그리고 저도 그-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인지하고 있다고 해야 되나? 생각하고 있어요.
어, 왜?
어, 저 사람 잘하는 사람. 저 사람은 왠지 부동산을 고르면 뭐 알짜 고를 것 같고 좋은 거 고를 것 같고 하여튼 오를 거 고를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음, 음, 그렇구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보시는 분들도 좀 아마 비슷하게 생각하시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 고수라 하면 뭔가 재테크, 부동산 재테크를 잘하는 사람 내지는 이제 부동산에, 부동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 이거잖아요. 그게 이제 뭐든지 뭐 무술에서도 고수라는 게 뭐 그런 뜻이니까. 근데 저는 음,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부동산 고수는 없다, 이렇게 좀 생각해요. 부동산 투자에서의 고수라 함은 이 사람이 선택하면 무조건 잘 될 확률이, 그러니까 뭐 무조건이라기보다는 하여간 잘 될 확률이 월등히 높은 사람, 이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 얘기를 좀 뒤집어 보면 부동산 고수가 아닌 사람들이 선택한 것들은 잘 될 확률이 낮다는 거 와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 때문에 부동산 고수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왜냐면 솔직히 말해서 부동산 고수라는 게 있다면 그 사람만 부자가 되고 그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들, 한 번, 두 번 투자한 사람들의 투자가 잘 될 확률이 매우 낮아야 되거든요. 그쵸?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투자를 처음 두 번, 한 번, 두 번 했다고 해서 실패할 확률이 높을까요? 잘 될 확률이 현저히 낮을까요? 전 그렇지 않다고 봐요. 그거는 내가 어디 앉아 있느냐, 그때 어떤 일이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첫 번째, 두 번째 한다고 해서 무조건 그게 안 된다 내지는 잘 될 확률이 극히 낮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거든요. 부동산을 좀 음, 뭐랄까 어렵게 생각하고 멀게 생각하는 이유는 부동산에도 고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아직 공부가 부족해, 공부를 하고 나서 투자를 하는 게 맞아, 내가 뭘 모르니까 지금 뭔가 하면 실수가 많을 거야. 물론 그런 생각이 모든 분야에 어느 정도는 맞기도 해요. 근데 전 부동산 분야는 꼭 그럴까?
싶어요. 하수고수 나누기가 이게 어렵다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한두 번밖에 안 해본 사람이 수십 번 해본 사람보다 더 득을 볼 때도 있어요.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 부동산이라는 거에 대해서 하수고수를 나누, 나누다 보면 내가 고수가 돼야 된다. 적어도 중수가 되고 나서 뭔가를 해야 된다. 이러다 시간이 가서 결국엔 아무것도 못할 바에는 내가 잘 모르지만 아는 사람한테 물어봐서 그 사람의 힘을 빌어서, 힘을 빈다고 하는 것도 이게 뭐 엄청나게 힘이 들어가고 막 그렇진 않은 거예요. 물론 그게 뭔가 바둑도 한 수를 제대로 뒀을 때 그 뒤가 편안하게 펼쳐지듯이 이 한 수 한 수 이런 정도를 알려주게 되는 건데, 근데 그런 정도 도움을 받아서 어, 물론 중요하죠. 뭐 그게 막 노동이 들어가고 막 수십 년씩 막 뭔가를 해야 되는 이런 거는 저는 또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너무 거리감 느끼고 어렵게 생각하고 공부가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를 오늘 하고 싶은 거예요. 하수 고수 나눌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잘 모르지만 한번 해보고 싶어. 여기저기 수소문하다가 보니까 여기 이 사람도 여기 괜찮다고 하고 저 사람도 여기 괜찮다고 하고 다 괜찮다고 하는데 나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 그럼 한번 해볼 수 있는 문제고, 그렇지 않고 어? 나는 괜찮다고 하는데 다 안 괜찮다고 해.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근데 물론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내가 물어보는 사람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느냐, 그리고 어느 정도는 부동산을 소유하고 어느 정도는 그리고 좀 자산이 좀 늘어난 상황이냐, 부동산 재테크를 통해서. 그게 맞다면 그 사람들의 의견을 구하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니라 불특정 다수 그냥 나랑 친한 사람, 뭐 지나가는 뭐 행인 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사람이 거기에서 어느 정도 성과는 있었냐 없었냐. 그럼 또 이렇게 뒤집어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 고수 하수가 없는데 그런 사람한테 물어보나 누구한테 물어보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런 경험을 했냐 안 했냐, 그래서 그거에서 득을 얻었냐 안 얻었냐는 이거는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중요한 거는 누군가에게 배운다고 해서 그 사람만이 다 믿다, 맞다고 생각하는 거는 한번 조금 생각해 봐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생각하기에 이해가 안 가는데 상대방이 얘기해, 그 사람이 가르친 사람이 얘기해서 그냥 아 그렇겠거니 그냥 좋겠거니 하고 한다는 거는 그거는 좀 지양해야 된다. 이성적으로 생각해보고 판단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부분 음, 댓글로 쓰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짧은 건 댓글, 긴 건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